범준 씨, 어머털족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만나자마자 이렇게 털 얘기를 해요. 어? 혹시 털 많은 사람 보고 그렇게 표현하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이.
그렇다면 노노족은 들어보셨어요?
아, 노노족은 좀 들어봤죠, 제가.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니야, no no no, 은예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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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 네.
그럼 마지막으로 호모 hundred라는 말은 들어보셨어요?
아, 아니 이런 퀴즈를 그러니까 내지 마세요. 그러니까 왜 퀴즈를 내는 거야, 자꾸.
아니, 흥분하지 마시고요.
네.
지금까지 제가 얘기한 이 단어들은 모두 100세 시대를 맞이한 이 노년층을 의미하는 신조어입니다. 요즘 나이가 들었지만 젊게 살려고 노력하거나 나이에 연연하지 않고 하고 싶은 것을 마음껏 하면서 사는 노년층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야말로 호모 hundred, 100세 시대가 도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100세 시대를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부터 3주에 걸쳐 100세 시대를 사는 알찬 노하우 알려드릴게요. 저희들이 처음으로 찾아간 곳은 국수를 전문으로 하는 소박한 분식점인데요. 따뜻한 국수 한 그릇으로 끼니를 해결하려는 손님들로 북적이는 가게 안. 그런데 주방에서 열심히 국수를 만드는 분들이 언뜻 보아도 연세가 제법 있으실 것 같은데요.
70살이에요.
69.
70.
분식점 직원은 모두 60세 이상 어르신들, 총 10분의 어르신들이 이곳에서 함께 일하고 계신데요. 조리 과정이 간단한 국수 한 그릇이지만 어르신들의 손맛 덕분에 인기 만점인 국수 가게가 됐다고 합니다.
자, 하루 근무 시간이 어떻게 될까요?
8시간 합니다.
아, 8시간.
네.
자, 그럼 일주일에 몇 번 정도 일을 이렇게 하세요?
2번 합니다.
어머님, 안 힘드세요?
안 힘들어요.
일 안 하다가 하시게 됐을 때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좋으세요?
출퇴근할 수 있다는 거. 나도 직장 있어 간다. 이 마음이 너무 좋죠.
그리고 또.
용돈 벌어 쓰는 거.
아, 그게 제일 중요한 거네요, 어머니.
<laughs> 예.
어디에 쓰세요?
그게 저도 쓰고 손주들도 주고.
친구들끼리 막걸리도 한 잔씩 하고, 더 쓰고 그러잖아요.
이 분식점은 노인 일자리 창출을 추진하는 한 기관의 노력으로 문을 열게 된 곳인데요. 이곳 외에도 두부나 떡, 전통과자, 참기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사업체를 통해 노인 일자리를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어르신들의 그 성향에 맞는 일자리를 찾아드리는 걸 중점으로 하고 있고요. 좀 즐겁고 행복하게 일자리를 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사업의 중점입니다.
재취업 못지않은 관심사, 바로 창업인데요. 퇴직자와 실버 창업자들을 돕기 위해 문을 연 이곳, 시니어 창업센터입니다. 개관 1년 만에 입주 창업자만 20팀. 이곳은 입주자들에게 교육과 마케팅 등 다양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성북구에 그 퇴직자들이 이제 상당히 많은데 그런 이제 그 퇴직자들을 이제 돕기 위해서 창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이쪽에 그 센터를 하나 개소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기술 위주의 창업을 이제 고려하고 있고요. 선정하고 있고요. 사업화 지원 자금이 있습니다. 그래서 1인당 한 1,500만 원씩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전국 11개 지역의 15개 지부에서 소규모 창업자들의 든든한 지원군이 되어주고 있는 시니어 창업센터. 이곳에서 올해 60세로 제2의 사업을 구상하고 있는 배태극 씨를 만났는데요. 이미 사업에 실패한 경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사업 아이템을 연구하고 있는 배 씨.
실은
이번에 그가 만든 제품은 샤워 비데기입니다.
말 그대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듯이
비데 기능뿐 아니라 장 청소까지 해줄 수 있는 제품으로 현재 제품 디자인을 끝낸 상태라는데요.
요거는 이제 물이 돌면서 들어가서 이거를 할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이제 하게 되면은 작동을 하게 되고 항문병 치질을 예방할 수 있는
배 씨 혼자 연구를 진행해 생활 의료기기로 특허를 받은 것만도 벌써 20개나 된다고 하네요.
그 중소기업청에서 이 제품에 대한 그 아이디어 이제 특허 그거를 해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시제품을 현재 지금 만들어 놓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또 차기에 더 지원을 받고 생산을 5월 달쯤 해서 이제 제품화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독특한 아이디어를 갖추고 있다고 해도 실패하기 쉬운 것이 시니어 창업입니다. 그렇기에 서두르지 않는 마음가짐과 신중함은 필수겠죠.
내가 옆에 주위에서 봐도 성공하는 사람 100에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그 경험과 노하우가 없으면, 그러니까 처음부터 투자나 이런 걸 하지 마시고 우선은 천천히 이 경험을 쌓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한 것을 좀 많은 이 경험도 쌓고 자료도 모집하고 이렇게 해서 그런 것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야 나중에 실패하지 않고 사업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힘겨운 재취업과 불안한 창업 시장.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전문가의 조언이죠. 실버 재취업과 창업의 성공 비결을 알아봤는데요.
이 재취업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어떤 자세가 필요할까요?
다니던 직장에서 받던 급여를 그대로 받겠다라는 그런 눈높이를 내려놓는 게 중요하고요. 또 그렇게 눈높이를 내려놨다고 그래서 다 취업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나 뭐 등등 이런 것들도 되게 열심히 잘 쓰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 평생 동안 모으신 또 퇴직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또 사업을 하셔가지고 좀 이렇게 잘 안 되시는 경우들이 이렇게 빈번히 좀 일어나고 있는데 이 실버 창업을 할 때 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주의사항이나 좀 이런 게 좀 있을까요?
그렇죠. 네. 네네. 네. 2013년에 300만 자영업자였는데 지금 2014년도에는 600만 자영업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자영업 창업을 하신다는 건 그만큼 자기의 퇴직금을 까먹을 기회가 늘어난다고 봐주셔야 돼요. 그래서 뭐 이제 프랜차이즈 창업이라든가 아니면 유행하는 창업들을 하고 계세요. 근데 하시는 분들이 내가 내 사업을 가지고 목표를 세워서 사업계획서를 짜서 한 달에 고정비가 얼마가 나가고 이익이 얼마가 나고 이런 사업계획을 짜서 구체적으로 생각해보고 하시는 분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짧은 순간에 고민하시고 자기가 받은 퇴직금의 3분의 2 이상을 투자를 해버리세요.
네.
그래서 창업시장에서 2년까지 끌고 가는 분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예요.
네. 최근에는 사회적 기업이나 이 생활협동조합 또는 뭐 마을기업 이런 것들이 등장하고 있는데 이들의 전망은 어떻게 보시나요?
네네. 나 혼자 카페를 창업을 한다면 2, 3억이 드는 걸 카페 협동조합을 통해서 한다면 10명, 20명이 자기가 공부하면서 십시일반 투자를 한다면 리스크가 많이 줄어들 수 있겠죠.
그렇죠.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일자리를 늘리는 것보다는 이 사회경제적 창업을 통한 일자리가 대한민국의 일자리와 중장년의 일자리들을 많이 늘릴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세 시대는 이제 피할 수 없는 현실이죠. 퇴직 후에도 생활을 위해 일을 해야 하는 실버 세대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차근히 그리고 꼼꼼하게 준비하는 것 잊지 마세요.
나이가 들어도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저도 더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재취업 그리고 실버 창업에 대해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 이렇게 많으리라고는 정말 꿈에도 몰랐는데요. 자, 예솔 씨.
네.
자, 우리도 이제 실버 세대가 되니까 이러한 정보들을 잘 한번 수집을 하자고요.
범준 씨, 준비를 미리 하는 것도 참 좋지만 아직은 젊으니까 비즈톡톡 열심히 하자고요.
네. 아, 예솔 씨.
네.
Yes, sir!
네, 비즈톡톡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100세 시대 제2탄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어떤 정보가 들어있을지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